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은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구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유다 백성들의 죄를 강하게 지적하십니다. 1절을 보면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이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유다의 죄는 마치 철필로 금강석에 새긴 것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들의 죄는 결코 지울 수 없고 부정할 수 없음을 뜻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야 할 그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온갖 죄와 우상이 새겨졌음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본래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하겠지만 이미 깊숙이 뿌리내린 죄와 우상을 숭배하고자 하는 그 본성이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눈을 들어 유다 땅을 돌아보게 되면 무성한 나무와 들의 산 위에 있는 수많은 제단과 우상을 깎아 만든 흔적이 넘쳐날 정도로 우상 숭배는 그들의 삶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또 다시 한번 심판을 선언하시게 됩니다. 유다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노략당하게 할 것이며 원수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될 것이고 알지 못하는 땅에 노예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백성들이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을 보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이 7절과 8절 말씀을 가만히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시편 1편 말씀이 생각이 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심판이 다가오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은 과연 누구를 의지해야만 하겠습니까? 심판의 때에도 소망을 품고 회복할 수 있는 백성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만 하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질문들에 이 7절과 8절에서는 근본적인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합니다. 정말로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 된다면 마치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 어떠한 더위와 가뭄이 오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걱정하지 않아도 풍성한 열매와 잎사귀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시편 1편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의 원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등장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유다 백성들이 심판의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을 품으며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여전히 떠나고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의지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백성들은 그 어떠한 열매도 맺지 못하게 될 것이고 모든 심판으로부터 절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유다의 죄를 지적하고 또한 심판이 선언되고 그러나 그들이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선포한 말씀 가운데에 돌처럼 굳은 마음 또한 하나님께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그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께 나아갈 때만 변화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굳은 마음이라 또한 완악한 마음이라고 하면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굳은 마음을 녹이고 변화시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굳은 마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시지만 우리는 그 중간에서 은혜의 향기를 전하는 전달자의 도구로 충실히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은혜를 경험한 자로서 은혜의 향기를 전하는 역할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때에 오늘도 굳은 마음, 완악한 인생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승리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